저는 요리 강사 일을 하고 있는 정나래라고 합니다. 요리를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그 옷에 냄새 같은 것도 좀 많이 배고 기름도 튀고, 보통 그 한 번 입었던 조리복을 매번 빨 수는 없거든요. 햇볕에 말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요. 사실 그렇게 하면 옷 자체에 변색도 오더라고요. 물이 빠지거나 색이 바래서 좋은 방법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사실 기계를 사서 이렇게 측정을 하지 않는 이상 그거는 눈에 보이진 않는 부분인데, 냄새 같은 경우는 제가 맡아보면 바로 느껴지거든요. AirDresser 안에는 냄새 분해 필터라고 필터가 하나 더 있더라고요. 전에 사용하던 모델보다 더 많이 잘 빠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생선 같은 걸 구웠을 때도 옷을 넣어보면은 냄새가 빠졌더라고요. 매일매일 세탁한 것 같다는 느낌. 물통이랑 물 비움통이 구멍이 좀 크더라고요. 근데 아무리 물이라고 하더라도 안에 물때도 끼고 또 물을 넣을 때도 이렇게 물이 새는 경우가 많은데, 물통 입구가 크니까 물 넣기도 편하고 세척하기도 좀 편해요. 일단 생활 자체가 좀 쾌적해진 것 같아요. 살에 닿을 때 상쾌한 느낌, 그리고 냄새가 뽀송뽀송한 그 느낌, 그런 것들 생각하면 너무 좋아요, 전보다. 저에게 에어드레서란 일상의 청정입니다.